얘들아, 혹시 너네 위기 탈출 넘버원 아니?
알지 알지.
아,
그거 뭐만 까딱하면 죽는 거잖아.
알지 알지.
그거 막 숨 뒤로 쉬어서 사망!
맞아! 오늘 게임도 뻑하면 죽는 그런 게임이야.
오,
우리 다니면서 뭔가 특이한 게 있으면 말해주자.
좋아.
그래.
쓰레기통에 들어가서 사망? <laughs>
아, 그런 건 없네요. 가게 안에 한번 가보자.
냄새나서 사망.
로컬 마트? 음.
로컬마트.
어, 이거 마시면 사망.
어, 진짜 아니야?
여기 여기 믹서기 있어. 여기
거기 들어가봐.
뭐야?
믹서기.
왜 안 죽?
아?
와!
헐!
와!
잔인해!
대단해!
너무 징그러!
그러니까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이거 해도 되는 거 맞겠지?
헐.
이거 조금 그런데?
이거 귤들 게임 같은데요?
아, 우리 설정을 바꾸자. 자, 이거 케첩입니다. 케첩, 케첩.
어, 나 케첩에 버무려주세요.
<laughs>
여러분.
아! 아, 집사요.
충격받았어.
아, 료미 얼어서 사망!
아, 료미야!
아, 살려줘.
야, 빨리 구해, 료미 구해.
문
야,
아니다, 료미 박아
열어줘! 문
나 료미
넣어. 료미 박아 넣어,
열어줘!
갈아서 설빙 만들어 먹자.
박아 넣어. 못 나오게 밀어. 료미 못 나오게.
집사도 넣어.
아!
집사도 넣어.
아!
멜림도 있어.
아! 야, 비켜!
집사도 넣으면 소화전 올라갈 거야.
야! 야! 오, 나왔다. 어우.
멜님도 넣어. 오, 멜님이 살렸다.
오. 료미야.
아니야, 내가 넣었는데.
료미는 죽었다.
난 이 음료수가 뭔지 궁금해.
먹어보자.
우유?
아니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먹어봐, 먹어봐.
음, 딱히 뭐 없는데?
어, 도인님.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laughs> 또이 봐봐. 또이 얼어서 여우 얼음 만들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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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멜리 머리!
나 여기, 여기 소화전 터졌어.
어? 뭐야?
여기.
좋아.
오케이?
그거 위에 타고 싶어.
소화전이 터졌어.
아, 료미야!
야호, 야호.
야호!
아, 감전됐어.
전기요금 전기세.
나도.
와, 근데 이거 진짜 주, 조심해야겠다.
집사님은 왜 안 죽지?
왜 나 죽기 싫은데?
집사형 탈모여서 그래요.
네.
똑똑똑.
네, 아, 죄송합니다. 선, 고객님, 그 저희 탈모 치료는 옆 건물이거든요.
아이씨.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코로나
여기, 여기
요즘,
예방접종 맞으러 왔어요.
누우세요.
아, 요즘 쌍수는 수술도 아니에요, 고객님.
뭐, 뭐야.
아,
뭐라고?
제가 지금 보니까
이 병원 좀 이상한 것
네.
딱 그냥 한 두 시간만 누워 계시면은 새로 태어나.
같은데요?
여러분은 정신적인 병이 있는 것 같아.
자, 빨리 이거 사진 찍어볼까요?
멜님.
왜?
그래?
어, 나 이거 해봤어.
나 누워볼게.
저번 달에 엠알아이
야, 이거 엠알아이잖아.
나도 이거 해봤어.
찍었어.
나도 엠알아이
나 누워볼게.
응.
찍어봤어.
와, 나
어, 진짜 해봐.
어, 집사님 들어갔다.
누웠다!
아,
와!
뭐야.
그 밖에 보면은 버튼이 있더라. 뭐 max power 이런 거.
눌러.
오.
어?
맥스 파워!
어? 아!
이세카이로 이동한다!
줄여줄게, 내가.
와, 집사님 보라색 됐어.
<laughs> 사람이 구워져서 나왔어. 자, 검사해주세요.
집사님 결과 나왔어요. 뇌가 없으시네요.
뭔 소리야, 이씨.
<laughs>
난 아무 일 없었어. 나는 똑똑해서 그런가 봐.
응.
멜님 아직 안 들어갔잖아.
나 들어갔다 왔어.
해봐?
바보야, 다시 들어가봐.
해볼게.
어?
어, 누워봐.
자. 와, 저 탐내나요?
들어가기도 전에.
또이 저거 한번 가볼까? 우리 뺑뺑 돌아가는 거?
어. 좋아.
아, 저거 타보고 싶어.
그래? 어. 아! 야, 왜?
뭐야?
뭐야?
어. 아! 야, 왜? 땅에 있는 거 함부로 주워 먹지 마. 멜림 이거 먹어봐봐.
이거 뭐야?
멜림, 멜림!
이거 이렇게 쓰면 돼?
아이, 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너 여기 음료수 좀 먹어줘.
어?
어? 내가 준비했어, 또이를 위해서. 먹어봐.
이거 파인애플 맛인가? 사과 맛인가?
사과맛, 사과맛.
와, 와, 앞이 노래졌어! 아! 아! 아, 이상해!
뭐야, 뭐야?
아, 이상해!
뭐야?
야, 료미야! 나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화장실 좀.
어, 뭐야, 샤워.
아, 아, 토할 것 같아.
아닌데? 어이?
아! 야, 이거, 야, 소리 난다.
아!
어? 어? 아! 살려줘!
왜 더러워?
아, 개웃겨. 아, 미친. 귀엽다.
뭐야, 오빠,
나도 가야지.
야, 변기 막혔나봐.
막혔어요. 으, 변기 막혀.
오, 귀엽다. 어, 나 샀거든?
뭐야?
뭐야?
어?
우와! 료미야, 안녕? 셋이 같이 붙어있어 볼래?
같이 돼, 이거.
뭐지?
와!
어!
가자! 우와! 우와!
오!
와!
찾았네.
우와! 물미끄럼틀!
우와!
와.
다 같이 탈까? 하나!
탈래!
둘!
우!
아, 그냥 가, 그냥 가! 우와! 아우, 아우,
와, 바닥에 갈려서 죽었어.
어우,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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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스팔트에 갈려서 죽은 거야?
그러니까 아스팔트 갈려서 죽은
어.
아니네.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무슨 차, 차 있다.
어, 여기 죽을 수 있나?
어, 이거, 나 지금 어떻게
오.
공사하는 거.
죽는지 보이거든?
어, 여기 뭔가 빠질 것 같아.
우와.
안 돼! 아! 야, 아니네.
나 걸렸어!
아니, 이거 식물들의 양분이 되었는데?
아!
아.
아니네.
공장 있는데.
와우.
어? 어?
또 이 글로 가면은, 글로 가면 안 돼.
와, 잠깐만!
글로 가면 안 돼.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머신, 런닝머신, 런닝머신.
다이어트! 안 돼! 멜림!
어, 멜님, 돼지고기가 되시면 어떡해요?
여러분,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예요.
맛있는
아니야!
여러분, 오늘 통삼겹, 통삼겹.
냄새나. 통구이 바베큐.
아니야, 나 아니야.
가보.
아닌가?
여기, 여기 맞는 것 같아.
오. 어, 근데 마을 잘 만들었다.
난 있어.
그니까. 어, 여기 터널 있어요.
얘 재밌다.
오. 우와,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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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캠프파이어 아까 거긴가?
우와!
어, 아까 거기네.
우와!
료미가 다 쑥 들어간 데가
오, 이거
아,
여기네.
불에 타 죽는 거 아니지?
그러네.
아! 아! 아!
맞아, 내가 거기서 죽었어.
뜨거워, 뜨거워! 나 뜨거워!
와, 안 그래도 없는 머리카락 다 탔겠다.
아! 머리카락이 문제야.
<laughs>
몸이 탔다는데?
근데 여기도 뭔가
어쩔.
어, 여기 토스트기 있어. 왕 토스트기.
어디야 또이? 우와!
여기 들어가봐.
어디?
그런 것.
내가 돌려줄게.
아우!
왕 토스터기?
나, 나 익어가고 있어.
료미 안녕? 오!
여기, 여기 멜린, 여기 처음 시작점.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여기.
어.
어, 료미야!
아니, 이거 온도 조절 잘못한 것 같은데요?
우와! 아니 이 게임 맵 겁나 크네.
조절 잘못했는데?
나 구워줘.
메인으로 와볼래?
나 탄다!
<laughs>
나 재밌는 거 샀거든?
누구야?
이거 삼백 로벅스짜리인데 재밌는 거 같아.
삼백 로벅스?
어.
어, 얼마나
자, 이거 무려 흑우템! 삼백 로벅스짜리!
어? 뭐야?
와우, 뭐야, 뭐야.
그거는 맞아야 돼.
삼백 로벅스짜리.
저기 가운데 서 있어봐, 다 같이.
오케이, 가운데.
우와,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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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뭐지?
와, 마법진, 마법진!
야, 위에!
우와.
위에 이거 뭐야?
예?
위에?
나, 나도 같이.
와! 뭐야!
우와! 오.
안녕!
와.
옥상 올라왔다.
비행기 온다.
세상에 이렇게 위험한 게 많습니다. 알겠죠?
그렇습니다.
이불 밖은 위험해.
네.
에.
와, 정말 교육적인 게임이에요.
어, 뒤통수 조심하시고요. 길 가다가 조심하세요.
그냥 나가지 말자.
네.
에.
맞아요.
네, 집안에 와 있다.
길 가다가.
그럼 모두 안녕! 뿅 집바!
매일 봐.
요바.
저희 봐.
어, 이제 빨라졌어.